전자기기가 스마트해질수록 해킹과 정보 노출 위험이 올라가고 있습니다. 가정에 스마트 티비가 있다면 개인정보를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 한 연구에 따르면 아마존, 페이스북, 구글의 광고회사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장치들이 여러 개 발견되었습니다. 티비에서 앱이 활성화되지 않았더라도 거의 모든 티비가 넷플릭스로 데이터를 전송한 것입니다. 또한 스트리밍 장치인 로쿠와 아마존 파이어 티비의 채널을 조사한 결과 로쿠 채널의 육십구 퍼센트, 아마존 파이어 티비 채널의 팔십구 퍼센트가 시청하고 있는 것을 추적하고 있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컨슈머 리포트에서 스마트 티비에 대한 개인정보 보호 방법을 알리고 나섰습니다. 먼저 아마존 파이어 티비의 데이터 수집을 제한하려면 설정에서 환경 설정으로 이동한 다음 개인정보 설정으로 스크롤한 뒤 앱 수집 및 over-air 사용 데이터를 사용 안함이라는 설정을 켜시면 됩니다. 팁으로 같은 메뉴에서 관심 있는 광고를 끌 수도 있습니다. 다음 로쿠 설정을 변경하려면 리모컨의 홈 버튼을 누른 다음 설정으로 이동한 후 아래로 스크롤하여 개인정보 보호, 스마트 티비 환경을 누르고 이곳에 있는 티비 입력 정보 사용을 선택 해제할 수 있습니다. 이 옵션은 안테나 또는 티비에 연결된 다른 장치를 통해 시청하는 프로그램의 추적을 제한하게 됩니다.